아, 나 진짜 이거 완주할 수 있는 거냐? 화이팅 화이팅. 네, 해커진입니다. 지금 저는 전북의 장수에 와 있습니다. 트레일링 러닝 대회에서 되게 유명한 장수트레일 대회에 나오게 됐고, 어제 퇴근하고 한 열한 시 반 정도에 도착을 해서 씻고 자고 하니까 한 열한, 열두 시 반쯤 잔 것 같아요. 다섯 시 오십이 분. 다섯 시부터 기념품이랑 배번을 수령할 수가 있어서 필수 장비 같은 것들이 있어요. 그래서 필수 장비 같은 것들 검사를 하고, 네, 배번 받아서 차에 왔습니다. 이렇게 오늘 입을 티에다가 배번을 좀 달까 합니다. 네, 준비 끝났고요. 여섯 시 십사 분, 이제 좀 있으면 출발이라 가보겠습니다. 어젯밤엔 요 뒤에서 이렇게 잤어요. <laughs>
십팔 케이피 일 위를 하셨습니다. 최고 기록 네 시간 구 분 팔 초 만에 삼십팔.
그래서 왔다.
난 내 먼저 내려왔지. 우일이는 우리보다 한 시간 늦게 출발.
네, 아까 가래떡 받은 거 좀 먹으면서 출발 준비하겠습니다. 약간 사람들이 다 고수의 향기가 납니다. 저는 삼십팔 킬로미터 팔공산 코스로 선택을 했고 일곱 시에 출발입니다. 날씨 추운데 다들 고생 많으시네 진짜. 저기 저기 있다.
오늘 나의 무사히 기원을.
와! 아, 한다 한다. 화이팅! 출발! 나중에 제 표정이 어떻게 변할지 재밌겠다. <laughs> 아, 아니 물을 너무 많이 담아서 몸이 너무 <laughs> 흔들거려. 어쩔 수 없는 병목 구간. 삼십팔이랑 칠십이랑 같이 출발해가지고 더 많은 것 같아요. 이렇게 대회도 다시.
저렴한 거예요. 아니, 이 소재들이 저렴한 거예요.
빠른 선택. 옷 벗었습니다. 생각보다 날씨가 춥지가 않아서 아마 계속 안 입을 것 같기도 하고. 사 점 오 킬로미터 왔습니다. 되게 조용한 구간입니다. 이런 구간에서는 바닥만 보고 다른 분들 신발 구경, 신발 구경하면 돼. 먹으면서 가겠습니다. 음, 아직은 이지. 칠 점 이 킬로미터 왔습니다. 십 점 팔 킬로미터에 씨피가 있는데 삼 킬로미터 나왔네요. 네, 팔 킬로미터 돌파했고 한 시간 안 되게 돌파했습니다. 목표는 일곱 시간 안에 드는 건데 파이팅! 몽몽 안녕. 몽몽 감사합니다.
끝까지! 임도 끝까지!
한 구 점 삼 킬로미터 부근에 화장실입니다. 감사합니다. 어, 감사합니다.
화이팅!
아,
화이팅!
아,
스파르탄, 스파르탄 화이팅!
아.
화이팅!
아. 다음 씨피가 이십 킬로미터에 있는 거예요?
이 킬로미터 뒤에 있다고.
아, 이 킬로미터까지 십 킬로미터 더 가야 되나?
아, 유튜브 하시는 거예요?
아, 그냥 혼자 조그맣게 하고 있습니다.
이것도 오징어죠?
아니요, 이건 고프로입니다. 오징어 쓰세요.
네, 오징어.
파이팅!
화이팅!
파이팅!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경험상 첫 번째 씨피에서 빨리 벗어나야 돼, 일단. 네, 지금 산맥을 따라서 가고 있습니다. 십일 점 오 킬로미터.
괜찮아?
아, 괜찮아.
파스를 안 가져와가지고.
감사합니다. 혼자 가세요.
자, 화이팅 화이팅. 무리하지 마요.
아, 예.
화이팅. 관악산이랑 북한산 그리고 얼마 전에 무의도 갔다 온 게 도움이 많이 된다 진짜. 날씨도 비슷하고 십칠 킬로미터 왔고요. 두 시간 삼십사 분. 아. 아. 쉴수록 기록이 확 늦어지더라고. 와, 여기가 진짜 위험하다. 길 바위가 진짜 많아. 와. 영식님이 잘 오고 있는지 좀 걱정되네. 아, 아, 여기가 진짜 힘들다. 약간 해 뜨니까 지금 약간 힘이 올라가가지고 좋아, 컨디션이. 오. 앞으로 한 삼 킬로미터만 더 가면은 씹히거든요. 지금 물이 없어가지고 물을 좀 많이 담아야겠어. 십구 킬로미터 두 시간 오십팔 분입니다. 반 왔다. 와, 진짜 많이 성장한 것 같아요. 아, 기분 좋다. 끝까지 해보겠습니다. 가보자고. 이제 슬슬 사람들이 없어. 이제 조금 나누어지는 구간인가 봐요. 씨피다 씨피! 바나나 겟 하겠습니다. 우, 씨피다. 아, 감사합니다. 아, 감사합니다. 네, 하나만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화이팅!
아, 포도당 먹었고 이십일 킬로미터 정도 왔습니다. 세 시간 십사 분. 빠르게 물 채우고 가야 돼. 아, 괜찮아요, 괜찮아요. 괜찮아요. 예. 감사합니다. 아, 물 시원하다. 아, 다행히 막 그렇게. 감사합니다. 부상의 통증은 아직 안 나가지고. 아, 콜라 짱이다.
오 킬로미터 가면 또 있습니다.
아, 바나나 무조건.
오 킬로미터 가면 또 있어요.
네, 가보자. 아, 음. 그냥 아무 때나 넣으면 되나요? 네, 화이팅 하세요. 신문산 정상입니다. 바로 가보자고. 아씨, 왜 이러지? 아. 아. 약간 경련이 났는데 또 지금은 괜찮네. 이따가 진통제 하나 먹어야겠습니다. 화이팅! 드디어 임도다, 임도. 이기려고 하면 안 돼. 같이 가는 거야, 같이. 와, 예쁘다. 이게 카메라에 다 안 담기네. 와, 와, 죽이네. 지금 이십오 킬로미터 네 시간 오 분째입니다. 누적고도 천칠백. 아, 아, 진짜 힘들다. 아. 감사합니다. 화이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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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화이팅. 아, 콜라 먹고 빨리 진통제 먹어야겠다. 안녕. <laughs> 안녕, 안녕. 감사합니다. 오. 와. 아, 이거 하나 더 챙겨야겠다. 아, 이렇게 까이는 게 좋아. 와. 일단 하나 챙기고. 실례합니다. 감사합니다.
안, 안 넘어갈 것 같다고 아저씨들이.
아, 괜찮아요. <laughs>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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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세린 좀 써도 될까요?
네, 쓰세요.
진짜 마지막이다.
어, 감사합니다. Last 십일 킬로미터 가보자고. Go. 화이팅! 진짜 할 수 있다. 완주는 해야지 마. 완주는. 사두봉. 지금 삼십 킬로미터 넘었고 다섯 시간 칠 분째 이천백칠십이 누적고도입니다. 화이팅! 저 자식 같은데 마지막 마지막 한 놈. 화이팅 화이팅. 할 수 있다. 아, 할 수 있다. 현재 삼십일 점 오팔, 누적고도 이천삼백오십, 운동시간 다섯 시간 이십칠 분. 나한텐 역대급이야 지금. 바람도 역대급이야. 코스도 역대급이야. 아, 진짜 영화 속이다, 영화 속. 아, 아, 신비로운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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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드디어 사두봉 해발 천십칠 미터 바로 가보자고. 삼십이 킬로미터 다섯 시간 삼십오 분째 누적고도 이천사백이십칠입니다. 와, 진짜 조심해야 돼. 아, 아, 먹으면서 가겠습니다. 개맛있다 진짜. 아, 나 진짜 이거 완주할 수 있는 거냐. 아, 아, 아.
삼십팔 킬로미터만 이쪽으로 가시면 됩니다.
우와.
힘내십시오. 화이팅!
우와. 아,
케이피죠.
네, 맞아요. 팔공산. 네, 팔공산. 아, 저기는 칠십 킬로미터예요. 칠십 킬로미터가 팔공산이랑 장안산 합친 거예요. 와, 죽이네. 이제부터 기록 단축의 핵심은 발바닥의 수명을 얼마나 쓰느냐야. 가자! 아, 할 수 있다. 더 짜네. 삼 킬로미터 남았어, 삼 킬로미터. 진짜 멀다 멀어. 저걸 또 올라가라고? 와, 진짜 잔인하다. 와. 멋있다! 짠! 완전 완전.
대박 대박 대박.
네, 일단 다 뛰고 차로 왔고요. 여기 스카르파에서 인스타 팔로우하니까 맥주 줬습니다. 일단 맥주 한 잔 마시면서 샤워하러 갈게요. 지금 너무 추워가지고 가보겠습니다. 다 왔다 왔다 화이팅! 꼬린 포즈 생각하자. 꼬린 포즈! 멋있게 멋있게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마지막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조금만 더 힘내세요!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마지막까지 갑시다. 화이팅! 아, 개빡세.
화이팅! <laughs> 지금 다 맛있어 보여. 미쳤어. 장수 시내에 밥 먹으러 왔습니다.
어, 잡채 봐.
와,
와.
뭐야, 미쳤다 진짜.
인심.
생각해보니까 여기 전라도였잖아.
인심이 진짜 좋네요.
이거지.
그치, 이거야.
아, 맛있게 드시죠?
계세요.
맛있게 드세요.
어. 삼십이 킬로미터? 여섯 시간 사십사 분이었어요. 아. 아. 음. 와, 어두워지니까 진짜 스산하다. 영심님 동행분은 같이 오고 있는데 기다리고 있습니다. 와, 내려왔습니다. 와, 앞으로 앞으로 쭉 와요. 천천히 와요, 천천히. 어쩐지 저 저기 멀리서부터 계속 영심님 부르는데 대답을 안 해요.
예. 어, 이상하네.
<laughs> 화이팅 화이팅! 다 왔다! 다 왔다 다 왔다!
자, 우리 칠십 킬로미터 버스 타고 오신 분들도 가운데 진짜 아쉬워요. 잠깐 라면 먹어서 울었다니까. 그래서 너무 서러워가지고.
와, 비바람.
와, 미쳤다 이거.
와. 또.